예, 반갑습니다. 도라이바티비입니다. 음, 오늘 보내주신 노트북은 어, 침수가 됐던 제품인데, 음, 여기 보시면 키보드 쪽에 물을 흘려서 에이에스센터에 가봤는데 메인보드가 나간 것 같고, 어, 세척을 두 번을 했어도 전원이 켜지지 않음, 수리가 가능하면 하드의 파일들을 살릴 수 있을까요? 이렇게 예, 적어주셨습니다. 근데 뭐 하드의 파일을 살리는 거는 뭐 하드 자체가 침수나 고장이 아닌다면은 뭐 노트북과는 크게 뭐 상관없이 살릴 수는 있습니다. 있고, 어, 지금, 음, 이 노트북 같은 경우 삼성 제품인데, 어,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제가 현미경 화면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 예, 여기 보시면, 어, 예, 이 패널 커넥터 있죠. 예, 보드는 일단, 예, 살리긴 살렸어요. 살렸는데, 이 화면이 외부로만 출력이 돼서 살펴보니까, 어, 여기에 이렇게 납이 이렇게 뭉쳐져 있었어요. 아마 무슨 납땜 같은 걸 하다가 실패를 한 것 같아요. 이쪽에도 지금 보면 납땜을 한 자국이 있거든요. 있고, 이쪽이 이렇게 뭉쳐져서 보니까 여기 지금 그 데이터 라인들인데, 이 라인들이 지금 다 이렇게 다리끼리 서로 붙거나, 예, 끊어지거나 하는 이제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다리 흔들리죠. 예, 이런 상태예요. 이런 상태고, 어, 그래서, 음, 우선은, 예, 보드는 일단, 어, 살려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을, 예, 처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너무 작아서 이 카메라도 초점 맞추기가 힘드네요. 이 핀의 굵기가 일 밀리미터가 안 됩니다. 일 밀리미터가 안 되고, 어쨌든 이 부분을 연결을 해야지, 예, 뭐 화면이 뭐 뜨든지 말든지 하는 상황이라서, 예, 자, 워낙 작아서 이거 초점 맞추기도 상당히 좀 힘드네요. 예, 일단은, 아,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드를 살짝 누르니까 이거 초점이 안 맞아 버리네요. 이게 외관상 보기에, 아, 예, 우선 도통 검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예, 여기하고, 예, 연결되어 있고, 이쪽 세 개는 지금 확실히 끊어졌고요. 예, 나머지는 다 붙어 있네요. 예, 대략, 예, 테스트 공, 굵기가 이 정도니까요. 예, 어느 정도인지 짐작하시죠. 예, 상당히 얇습니다. 얇은데, 자, 일단은, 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됐습니다. 아, 자, 잘 안 보이시죠? 예, 어, 보시면, 예, 세선은 일단 연결이 다 됐고요. 아, 도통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확인이 다 된 다음에는 이 부분이 지금 그 다리들이 살짝 그 뭐라 해야 되지, 조금 꺾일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 나중에 또 고정을 해줘야지 이 커넥터들이 안 흔들리게 됩니다. 예. 이게 지금 뒤, 뒤에서 원래는, 어, 다리가 이 바탕 부분에서 딱 지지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피씨비에서 이게 잡을 게 없기 때문에 이 다리가 딱 정확하게 고정이 잘 안 되네요. 여보세요?
예, 예.
아, 예, 여기 노트북 수리하는 곳입니다.
아, 예, 예, 예. 나 또 부산이라 또 이상해가지고, 그, 예, 예.
아, 예. 그, 예, 그 도착한 거 잘 받았고요.
깜빡했네요. <laughs> 예, 예, 예.
이거 그 세척을 센터에서 하셨던 거예요?
예, 센터에, 예, 엘지 센터요. 아니, 삼성인가?
아, 삼성 센터요?
예, 예, 삼성센터.
아, 그, 그 외에는 다른 데는 갔다 오신 게 없으신 거죠?
예, 예, 에이에스 센터 가니까 보드하고 뭐, 뭐, 판넬을 다 갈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냥 나왔거든요.
예. 아, 지금 그 상황을 보니까 어떠냐면, 그 아마 그 센터에서 그 세척하고 난 다음에 그, 그 패널 커넥터 쪽을 조금 손을 본 것 같은데, 그 아마 하시다가 이거 납땜을 좀 잘못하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이게 뭉쳐져 갖고 이거 커넥터 있는 쪽 핀이 이게 워낙 좀 작은 핀인데,
예. 예. 그, 그 센터에서 잘못했구만 또. <laughs> 우리는 몰랐죠. 그냥, 그냥 닫아가지고 뭐 확인을 못했어요.
그 아마 그 이게 처리가 안 되니까 그냥 그 납 뭉쳐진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그냥 놔둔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그거 한 번도 안 킨 건데.
예, 처리는 다 끝이 났습니다. 예, 전원 한번 켜볼게요. 예, 삼성 로고 잘 들어오죠? 예, 펜 모델이라서 예, 터치펜도 되는지 예, 예, 잘 되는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예, 삼성전자에서 나온 예, 펜 노트북 예, 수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아마 통화상으로 들어봐도 예, 아마 그 센터에서 아마 납땜을 하다 좀 실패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좀 그 패널하고 보드 둘 다 다 교체는 조금 예, 제가 생각해도 조금 그렇긴 하네요. 어쨌든 뭐 도움이 되셨다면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도라이바티비였습니다.